최원영목사의 마음세우기 오 분 백신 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염려는 분열된 마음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염두에 둬야 될 두 단어가 있다고 한다면 상식과 믿음입니다. 상식을 따라 신앙생활할 것인가, 또한 믿음을 따라 신앙생활할 것인가. 이 단어의 차이가 처음에는 아주 미묘하지만 세월이 흐르면서 이 차이는 하늘과 땅만큼 차이를 크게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상식은 계산되지만 믿음은 계산할 수 없습니다. 상식은 보이지만 믿음은 보이지 않습니다. 상식은 넓은 길이고 세상의 논리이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고 과학적이고 이해 가능한 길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길은 비논리적이고 때로는 비이성적이고 이해할 수 없는 결단과 선택이 항상 놓여 있습니다. 믿음의 길은 항상 선택의 길이 아주 좁습니다. 믿음의 길은 나중에는 항상 기쁨과 소망과 감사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아브라함의 인생을 한마디로 요약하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말씀을 따라 갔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길은 보이지 않지만 그 길은 항상 아름다운 결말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한 믿음의 길은 항상 후세대들에게 아름다운 영향력을 줍니다. 그래서 믿음의 길은 영의 길입니다. 오스왈드 챔버스가 그의 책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영적인 일들을 이해하기 위한 황금률은 지능이 아니라 순종이다. 상식의 세계에서는 지능에 의해 이해가 가능하지만 영적인 세계에 대한 분별은 절대로 지능에 의해 얻을 수 없다. 만일 어떤 사람이 과학적 지식을 원한다면 지적 호기심이 그 사람의 인도자가 될 것이다. 그러나 만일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에 대해 깨닫기를 원한다면 오직 순종에 의해서만 깨달을 수 있다. 영적으로 우리가 어둡다면 그 이유는 우리가 순종하지 않기 때문이다. 지적 어둠은 무지로 인한 것이지만 영적 어둠은 의도적으로 불순종하기 때문에 생기는 것이다. 영적인 길은 항상 순종으로만 얻을 수 있지요. 이 믿음의 길, 이 계시의 길은 오직 순종을 통해서만 주어지는 아름다운 신앙의 면류관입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목숨을 위하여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몸을 위하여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말라. 목숨이 음식보다 중하지 아니하며 몸이 의복보다 중하지 아니하냐. 살아가는데 절대적인 필요한 요소들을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염려란 원어의 헬라적인 뜻은 분열입니다. 분열. 분열이란 마음이 나뉘어 어수선한 상태를 말하는 것이지요. 마음이 나뉘어서 어수선한 상태, 이런 상태를 가지고 우리가 고난의 세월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한 마음 한 뜻 가지고도 고난의 세월을 살아가기 참 버겁습니다. 그러나 마음이 분열되어 있고 또 상처나 있고 갈기갈기 찢어진 상태에서 고난의 세월을 뛰어넘을 수 있는 에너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장래를 위해서 조심성 있는 준비를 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러나 마음을 지치게 하고 힘을 빼고 스스로 자신을 학대하며 괴롭히는 염려는 인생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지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염려가 내 삶을 주관하도록 내어주어서는 안 됩니다. 염려에서 벗어나는 길은 아주 간단합니다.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바쳐질 때, 온전하게 헌신되어질 때, 하나님께 집중할 때 염려라는 잡초가 또 염려라는 가시가 비중 있게 내 삶 속에 다가오지 못합니다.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십니까? 오직 주님을 향한 마음을 극대화시키십시오. 다른 것은 포기할 때 염려란 가시가 내 인생을 지배하지 않습니다. 감사합니다.